160미 파조기입니다. 안강망이 아닌 유자망에서 잡은 거고요. 안강망에 비해서 선도가 떨어집니다. 상처난 겁니다. 근데 날이 추우니까 괜찮아요. 21cm에서 22cm라고 보시면 돼요. 어차피 똑같은데 이렇게 보시고 그냥 샘플로 해드리는 겁니다. 대충 보시면 22cm 나오죠. 이렇게 큰 차이 없습니다. 이것은 보시면 21cm 좀 넘죠. 이게 지금 160미 파조기잖아요. 근데 17kg 올라가고 173마리, 173마리가 올라갑니다. 한 척에서만 매입한 게 아니라 세 척에서 매입을 했어요. 그래서 담는 무게가 다 틀립니다. 가격도 약간 차이가 있는데 그냥 몰아뛰기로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보편적으로 16kg에서 17kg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정확하진 않는데 아무튼 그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 이게 일일이 하나하나 잴 수가 없어서요. 근데 샘플로 재봤는데 저렇게 무겁네요. 양도 많이 들었고. 네, 안강망 참조기입니다. 두 척에서 사가지고 마릿수 무게가 다 틀려요. 어차피 칠석은 웃씨알은 뭐 24, 5cm 한두 마리 있고 나머지는 18cm 이상으로 말씀드렸잖아요. 거의 비슷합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막 25cm 나오잖아요. 예. 그죠? 뭐 얘는 22cm. 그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 보면 얘 안 뜯었는데 얘도 25cm 나오잖아요. 엄청 커요. 얘도 이렇게 볼까? 그 얘도 그러고 또 얘도 가볼까요? 얘는 또 틀린 거니까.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담습니다. 24, 5cm 나와요, 웃씨알에. 근데 많지 않아요. 한두 마리고 보편적으로 속씨알은 18cm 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거 한번 뒤집어 볼게요. 자, 보시면 제일 작은 거. 이게 지금 내 눈에는 제일 작아 보이는데 17cm는 넘겠죠. 다음 20cm 넘어버려. 그 다음 5mm 이거 21cm 되어버려. 그 다음 한 18cm 넘는다고 보시면 돼요. 평균적으로.
21.9kg 올라가고요. 280마리입니다. 어차피 속씨알은 똑같습니다. 18cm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18, 19, 20, 21, 20 막 그렇게 섞여 있습니다. 아주 큰 것들은 많이 없고 속씨알이 지금 2cm 나오는데 더 작은 거. 안강망 거의 비슷해요. 328마리 올라가는데 22.4kg 올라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 무게 차이 있어요. 얘는 지금 180명, 280마리가 올라가고 21. 몇 킬로였죠. 얘는 22. 몇 킬로인데 300 한 30마리 가까이 돼. 그냥 랜덤으로 몰아뛰기 할게요. 3띠 먹갈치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위에는 3지 가까이 나오고요. 2지 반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크기 차이 있어요. 배 터진 것도 좀 섞여 있고요. 선도가 어제보다는 떨어집니다. 괜찮습니다. 뭐 심한 건 아니니까 뭐 상하고 그건 아니에요. 먹갈치 특성상 배가 쉽게 터지니까. 9.5kg에서 6kg인데요. 그러니까 50마리에서 57마리 올라갑니다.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 차이가 있으니까 이게 지금 쉴 때 이렇게 위에는 크고 속에는 작으니까 이렇게 반뚝 잘라갖고 무게를 재거든요. 파갈치입니다. 자, 5kg에서 5.2kg 이하로 쟀어요. 평균적으로 5.1kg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정확하지 않으니까. 자, 4지 좀 넘어요. 8미짜리고요. 이건 9마리짜리 9미짜리고요. 이건 10마리짜리 10미, 11미, 12미. 배 터진 것도 있고 막 꼬리 잘란 것도 있고 그래요. 12미, 아, 이건 13이다. 그 다음에 14미. 먹갈치 판매 안내입니다. 3kg에서 3.2kg 이하로 재있고요. 이것은 9미입니다. 9미. 그리고 10미, 3지 내외예요. 3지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11미 3kg에, 그 다음에 12미. 지금 꼬막을 갖고 왔는데요. 업체에서 받았는데 10kg로 받았는데 9.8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2kg로 우리가 담지만 정확히 2kg가 안 돼요. 왜냐면 2kg로 맞춰버리면 소분하면 그만큼 줄어드니까 1.9 왔다 갔다 할 겁니다. 2kg 판매지만 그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 2kg씩 판매하는데 5봉다리로 만들어야 되니까 아주 정확히 2kg가 좀 안 나옵니다. 좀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크기 차이 있어요. 이게 지금 꼬막 중에서는 백꼬막입니다. 벌교 그 뭔 꼬막이요? 그거 아니에요. 그것은 시커맙니다. 껍데기. 얘는 하얗잖아요. 수입산 아니에요. 2kg를 지금 재니까 185마리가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드실 때 살짝 익혀서 드시는데 물을 어느 정도 좀 살짝 끓잖아요. 그러면 이걸 넣어요. 넣어가지고 한쪽 방향으로 돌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입이 살짝 이게 벌어져요. 이게. 그래갖고 수저로 여기 있잖아요. 수저로 이리 딱 대고 딱 깎으면 똑 떨어집니다. 너무 완전히 익혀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질겨요. 질겨서 먹기가 좀 불편합니다. 살짝만 익혀서 드시면 돼요. 그리고 잘 벌어지게 하려면 이렇게 한쪽으로 냄비에다 이걸 담아 놓고 끓을 때 한쪽으로 계속 천천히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빙글빙글. 그래갖고 딱 보면은 살짝 벌어지면은 그때 찬물로 갖다 부숴버리면 됩니다. 살짝 담그시면 돼요. 그럼 미지근하게 하고 바로 건져갖고 숟가락으로 까서 드시면 돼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이걸 10kg를 한 망에 이게 지금 수분이 있어가지고 올 때는 10kg를 우리가 받았는데 여기서 저울을 재보니까 약 200g 부족해요. 그래서 2kg 판매하면은 5봉다리를 할 경우에는 2kg가 정확히 안 들어가고 약 1.9kg하고 좀 더 되겠죠. 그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 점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판매는 2kg 판매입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지금 이렇게 입 벌렸잖아요. 이렇게 이게 살아있는 겁니다. 근데 저희가 포장을 할 때 굴박스에 담아서 보내요. 근데 이것을 공기를 이렇게 약간 넣어갖고 이렇게 포장을 하거든요. 이렇게 포장을 하는데 간혹 얘들이 숨이 차갖고 숨을 못 쉬게 산소가 없어갖고 죽어본 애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게 많지는 않은데 그렇게 입이 벌려갖고 있어요. 원래는 이 망에다가 담아갖고 배송을 해야 돼요. 그래갖고 입이 벌어지잖아요. 그럼 얘를 툭툭 때려. 그럼 입이 다시 다물어져. 근데 택배를 보낼 때는 안 돼. 왜냐하면 이 망에 담아갖고 얼음을 쳐보면 얼음을 묻어보면 다 죽어버리거든요. 근데 얘는 그래도 덜 죽어요. 죽기는 죽지만 덜 죽으니까 공기를 넣어갖고 이렇게 포장하니까 그거 참고하셔야 돼요. 이해 부탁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싸갖고 보내드리는 겁니다. 포장을 이렇게 해요. 자, 그리고 자연산 돌굴입니다. 지금 오늘 방금 들어왔고요. 이 돌굴하고 매생이하고 요거 꼬막은 있죠. 오후 1시쯤에 들어와요. 저희한테. 아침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건 자연산 돌굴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양식굴 아니에요. 그래서 받으면 그 냄비에다가 이걸 부어놓고 조금 놔두면은 밑에 쩍이 껍질이 좀 이렇게 가라앉습니다. 그러면 손가락을 이렇게 해갖고 위에만 건져내고 살살 흔들어서 건져내고 밑에 이렇게 해갖고 한 번 더 씻으면 돼요. 근데 너무 빡빡 돌려보지 말고 다 인끄라져 볼게요. 이거 그리고 맛이 떨어져요. 자연산 굴은 양식 굴에 비해서 향이 좋은데 너무 민물에다 막 여러 번 씻어버리잖아요. 맛이 떨어지니까 너무 많이 씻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게 지금 약 실량 900g 정도 되는데 이 두 봉다리로 담겨 있어요. 차를 이런 식으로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왔을 때 이 박스는 우리가 더 버려요. 그리고 저희 다른 박스로 세팅 다시 해가지고 여기다 옮겨 담고 이대로 옮겨 담고 얼음이랑 같이 물은 안 넣고요. 그렇게 해서 보내드리니까 싱싱하게 잘 도착합니다. 그리고 감태입니다. 감태는 지금 무안 갯벌에서 지금 작업한 거고요. 양식 아니에요. 감태는 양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매생이는 양식을 해요. 그래서 매생이는 씻어서 먹지만 감태는 받으면은 절대 씻지 마세요. 꼭 씻어야 된다면 물 받아놓고 살짝만 씻어갖고 바로 건지십시오. 향이 다 날라가 버려요. 계속 씻어보면. 그걸 소분해 가지고 무쳐서 드시고 양념 너무 강한 양념 넣지 마시고 감태 향을 모르니까. 그리고 그 소분해 가지고 냉동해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게는 한 봉다리에 약 11kg 왔다 갔다 합니다. 제가 온대로 이대로 포장만 바꿔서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새우젓 2kg 씩 담았습니다. 이렇게 비닐 봉다리에다가. 앞전에는 원가로 판매를 했지만 지금은 가격이 좀 올랐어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앞전보다 씨알이 물론 거의 비슷하지만은 잔새우, 이게 참새우거든요. 근데 뭐 이게 좀 더 크면 5젓이 되고 더 크면 6젓이 된 그런 새우입니다. 근데 잔새우 있죠. 짝가는 거 새야. 그게 좀 섞여 있어요. 딱 눈으로 봤을 때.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한 4,000원 정도 더 올랐습니다. 미안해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번 주까지만 판매하고 마감할게요. 그리고 내년에는 꼭 제가 5젓하고 6젓 꼭 준비해서 드시게끔 제가 해드릴게요. 그리고 멸치 액젓입니다. 3년 넘게 숙성시킨 거예요. 그리고 동백과 생새우입니다. 목요일날, 앞전주 목요일이죠. 목요일날 2kg씩 담아서 급속냉동했어요. 영하 45도입니다. 이거 보시면 영하 42도인데 뭐 무침도 되고요. 또 김장에 하실 때 갈아서 같이 넣으십시오.